안녕하세요. 브듀TV 스캇입니다. 기존 여러분들 이미 제가 유튜브로 한번 설명을 해드렸지만 10월 20일 날 캐나다에서 비자 승인이 시작이 되었고요. 또 새로운 DLI 관련된 내용들이 있어서 승인된 학교로는 비자를 받으실 수가 있고 또 비자를 받은 학생들이 캐나다로 입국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이제 주요 내용으로 10월 20일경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. 관련돼서 제가 이미 유튜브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혹시나 아직까지 그 유튜브를 보지 못한 분들은 그걸 먼저 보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요. 오늘 해드릴 내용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는 이제 갓 비자 승인이 시작이 되는 시점이었고 어떤 룰이 좀 적용이 되고 또 어떻게 될지 예상하기에는 조금 이른 시점이었기 때문에 약속드린 대로 지금 한 2주 정도 시간이 흐른 시점에서 지금까지 어떤 추세로 이런 비자들이 나오고 있고 또 새로운 DLI들이 어떤 식으로 추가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랑 오늘 한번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제가 캐나다 홈페이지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요. 자, 같이 보시죠. 자, 지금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보시는 화면이 바로 DLI, Designated Learning Institutions List가 될 텐데요. 여기 쭉 내려보시면 여러분들이 각자 뭐 초중고등학교 그리고 그걸 넘어서는 어학연수를 포함하는 college university로 나눠서 보실 수가 있어요. 보시면 Primary or Secondary School, 이거는 초중고를 의미할 거고요. Post Secondary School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이상의 교육기관들, 여기엔 어학연수 기관들도 사실 포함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지난번과 비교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조금 볼 텐데요. 가장 여러분들이 관심 많이 가실 BC주와 온타리오 위주로만 오늘 설명을 먼저 드리고 마지막에 제가 각 주별로 또 차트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Post Secondary School 같은 경우에는요. 기존에 브리티시 컬럼비아 같은 경우에는 이미 10월 20일 날 ILSC 어학원 같은 학원들을 포함해서 일부 어학원들이 리스트에 올라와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로도 일부 학원들이 더 추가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온타리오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10월 20일 같은 경우에 학교 리스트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적었어요. 어학원은 물론이고 칼리지들 그리고 또 대학들조차도 전부 다 들어왔다고 하기에는 굉장히 좀 리스트가 적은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에 여기 Update date added 해서 날짜들이 나와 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11월 3일 날 꽤 많은 학교들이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온타리오 같은 경우에는 칼리지나 university도 상당 부분 추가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1페이지 여기 보시면 보이겠지만 아일락 어학원 같은 경우가 새로 어학원으로서 등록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온타리오주도 이제 어학연수 기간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대학들이 조만간 또 리스트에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.
지금 업데이트 텀을 보면 대략 2주간의 텀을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다음번 업데이트 예정일이 대략 11월 17일경 정도로 예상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이 새로운 DLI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대략 2주마다 변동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제가 뭐 초등학교 관련돼서 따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이따 차트로 확인하시면 알겠지만 뭐 알버타주를 포함해서 기존에는 초등학교는 아직 입학 안 돼요, 뭐 우리 비자 해서 들어오면 안 돼요 라고 써있던 나라 그 주들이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입국 가능으로 바뀌었습니다. 하지만 온타리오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Primary and secondary schools are not approved죠. 그래서 아직은 승인이 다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온타리오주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혹시 초중고를 입학하셔야 되고 들어가셔야 되면 또 뭐 한 2주 정도 후인 한 17일 그 정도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웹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실제로 한 2개 주 정도가 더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천천히 하지만 조금씩 이렇게 주들이 국제학생들을 더 받고 있는 추세라는 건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내년 초나 뭐 그 이후로 연수나 유학 일정을 잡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아마도 대부분 큰 문제 없이 입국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게 지금까지의 관찰 결과이고요. 이제 비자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10월 20일 날 2, 3월경 비자를 신청했으나 비자를 받지 못했던 3월 18일 이후로는 사실 어떤 모든 비자 프로세스가 멈췄기 때문에 좀 2월 말경 혹은 3월 초경 신청했던 친구들은 대부분 비자를 받지 못한 상황이었는데요. 10월 20일 이후로는 그 친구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현재의 트렌드를 확인해 보면 대략 6월에서 7월경 비자를 신청했던 학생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비자 승인이 이루어지고 있고요. 아마 이거는 코로나 기간 동안에 학생 비자를 1단계, 2단계로 나눠서 어느 정도 심사를 끝내놨기 때문에 가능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. 그래서 9월 이후 혹은 뭐 10월 이렇게 비자를 신청했던 분들은 아직까지 차례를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, 그래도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비자를 승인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여러분들의 비자도 승인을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상 여러분들에게 변화된 DLI 추가되는 리스트에 대한 추세 설명 한번 드렸고, 비자 관련돼서는 선착순으로 조금 진행되는 경향이 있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이제 차트 업데이트 해드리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초중고등학교 입학 관련해서는 지난번 10월 20일 업데이트보다는 2개, 3개 정도 더 늘어난 주들이 초중고등학교 국제학생들을 받기 시작을 했고요. 또한 초중고를 넘어가는 어학연수 기관 관련된 부분도 10월 20일에는 어학연수 기관들이 리스트에 없던 주들이 조금씩 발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 결국은 전반적으로 다 입국이 가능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내년 초 정도를 혹시나 연수나 유학의 타겟으로 생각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비자 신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뭐 봄 이후 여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여유가 있으시니까 잘 알아보고 또 학교랑 소통하시면서 DLI 관련된 문제가 없는지 체크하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캐나다 비자 DLI 관련 업데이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